네, 차량의 계기판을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6만 2,100km를 조금 넘게 운행을 했고요. 네, 트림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달려 있고요. 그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공조 시스템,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USB와 AUX 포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앞열 시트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량 3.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음성 기능과 모든 기능들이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내비게이션도 GPS와 터치 모두 가능, 정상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되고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점검이 끝난 상태이고요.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이드미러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도어 락 버튼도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윈도우 버튼도 정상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가 달려 있는데요.
네, 이렇게 옵션 및 각 장치들 작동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